이사벨라, 언니야. 그동안 우리 사이가 좀 안 좋았지. 근데 나 이제부터 착한 동생이 돼보려고. 언니한테. 그러니 우리 한번 껴안자. 한번 껴안고 풀자고. 어? 껴안아? 푼다고? 루이사는 빵 조각 하나도 못 들어올리고 마리아노의 코 모양은 꼭 으깨진 파파이처럼 보이는데 너 지금 제정신이야? 이사 언니, 화가 좀 많이 난 것 같은데 화를 가라앉히는 비법이 뭔지 알아? 따뜻한 포옹이야. 당장 나가. 모든 것들이 완벽했었어. 할머니도 기뻐하고 가족들도 행복했다고. 정말 더 착한 동생이 되고 싶어? 그럼 내 인생을 망친 거에 대해서 사과부터 해. 어서 해. 사과를 하란 말이야. 내가 참 잘못했어. 이렇게 세상 잘난 언니를 둬서 나가. 잠깐! 알았어. 내가 사과하면 되잖아. 난 언니의 인생을 망치려고 그런 게 아니야. 더 중요한 문제가 있다고. 이기적이고 혼자만 잘난 공주야. 이기적이라고? 나는 이 집안에서 완벽함이라는 틀 속에 평생을 갇혀 살았어. 근데 말 그대로 네가 나한테 준 게 뭐가 있어? 이를 망쳐놓은 것밖에 없잖아. 내가 망친 거 없어. 그 멍청한 미남하고 결혼하면 될 거 아니야. 난 그랑 결혼하고 싶은 게 아니야. 우리 가족을 위해서 하려던 거였단 말이야.